지혜로운 스님 이야기. 작은 산에 스님 한 분이 살았다. 들리는 바로는 아직까지 한 명도 그의 말문을 막히게 한 사람이 없다고 한다. 어느 날 똑똑한 아이가 손에 작은 새 한 마리를 쥐고 스님께 가서 여쭈었다. 이 새가 죽은 건가요? 아니면 살아있는 건가요? 그리고 생각했다. 이 스님이 살았다고 하면 목 졸라서 죽여버리고 죽었다고 하면 날려보내야지. 내가 드디어 이 스님을 이기는구나. 스님이 웃으면서 말했다. 얘야, 그 새의 생사는 내 손에 달렸지. 내 입에 달린 것이 아니란다. 꼬마는 새를 날려보내며 말했다. 스님은 어떻게 이토록 지혜로우신가요? 그러자 스님이 대답했다. 예전에는 정말 멍청한 아이였다. 그러나 매일 열심히 공부하고 생각하다 보니 지혜가 생기기 시작하더구나. 너는 나보다 더 지혜로운 사람이 될 것 같구나. 그러나 아이는 슬픈 기색을 보이며 말했다. 어제 어머니께서 점을 보셨는데 제 운명은 엉망이라고 했다는군요. 스님은 잠깐 동안 침묵하더니 아이의 손을 당겨잡았다. 얘야, 내 손금을 좀 보여주렴. 이것은 감정선, 이것은 사업선, 이것은 생명선. 자, 이제는 주먹을 꼭 쥐어보렴. 아이는 주먹을 꼭 쥐고 스님을 바라보았다. 얘야, 내 감정선, 사업선, 생명선이 어디 있느냐? 바로 제 손 안에 있지요. 그렇지. 바로 내 운명은 내 손 안에 있는 것이지. 다른 사람의 입에 달린 것이 아니란다. 마이너스 옮겨온 글 마이너스.